봄이 계속 안고 있다가 팔이 아파서 생각해낸 게 이렇게 약간 세워놓는 건데 사랑이랑 편이 너무 귀엽게 봄이 앞에 이렇게 앉아있어요. <laughs> 화이팅!
같은 종족인가? 이러고 보는 거야.
봄아!
얘도 네 발로 다니는구만.
<laughs> 어머, 엄청 잘한다.
아빠는 풍각쟁이야.
어머, 우리 봄이 엄청 잘한다. 우와. 이거 좀 늘었어. 아이고, 이거 힘든가 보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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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멋있다. 대박, 대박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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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북적북적해서. 음. 그만 울어라.
귀여워. 이제 봄이가 날씨가 조금 따뜻해지려고 하니까 더워하는 것 같아서 냉감 패드를 샀어요. 원래 그 리안드링코 침대 사이즈에 맞게 샀는데 봄이가 그 침대를 거부하는 바람에 어, 거기서는 따로 사용을 못하고 이렇게 그냥 빼서 쓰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 강아지를 산책시키고 있어요. 이제 육십 일, 아, 그 육 주가 돼가지고 애기 수면교육에 들어갔는데 애가 너무 울어서, 근데 그 울음소리를 제가 듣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지금 나왔습니다. 봄이를 재웠어요. 남편이 낮에는 많이 안 자는 게 밤에 좀 더 길게 잘 수 있다고 해서 아까 타이니모비랑 놀고 추점차에 놀고 하다가 지금은 제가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좀 재웠고. 너무 귀여워. 졸려?
아침에 일어나서 하나, 점심 먹고 하나.
저녁엔 안 먹고?
어. 근데 만약에 두 개를 먹었는데 설사를 하잖아. 그럼 한 개만 먹어.
응.
짜란. 방금 별이 산책을 갔다 왔는데 밖에가 너무 날씨가 좋은 거예요. 꽃도 피고. 근데 또 주말에 비가 와서 꽃이 다 질 수도 있을 것 같다고 해서 봄이한테 벚꽃 보여주고 싶어서 처음으로 밖에 나가려고 합니다. 아니 너무 귀여운 게 <laughs> 양말을 신었는데 아직 작아서 양말이 좀 커요. 여기가 진짜 귀여워. 지금 봄이 첫 외출했어요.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꽃이랑 엄청 다 폈어요. 그리고 짜란! 탄이도 함께 나왔어요. 지금 사랑이 병원 왔어요. 너무 잘 자고 있어요. 아니 한 번도 안 깼어요 지금까지. 한 삼십. 사랑이 병원 갔다가 이제 집에 갈 거예요. 아니 사랑이 선생님들이 사랑이 예뻐해가지고 이렇게 공을 주셨는데 이거를 계속 이제 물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해요. 사랑아 가자! 가자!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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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는 거 봐. 이제 턱이 힘든가 보네. 사랑아 이거 공 가져가야지. 쌤이 주셨는데. 사랑아 공 가져가야지. 가자! <laughs> Good morning. 안녕하세요. 봄이가 어제 진짜 오래 잤어요. 어제 열 시? 열 시? 열 시부터. 아, 뭐 중간중간 깨긴 했지만 그래도 총 보면 열 시부터 잠들어서 오늘 일곱 시 반에 일어났어요. 너무... 그러니까 언니가 어제 와서 도, 수면교육을 살짝 도와줬는데 언니 도움이 진짜 컸던 것 같아요. 뭔가 희망이 보입니다. 히히히. 아니 어제 더웠는지 태열이 좀 올라왔어요. 그래서 세수시키고 수, 수분크림이랑 수딩젤이랑 로션을 좀 듬뿍 발라줬는데 자주자주 보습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탄이랑 별이랑 애기들 기분 관리하러 병원 가고 있어요. 가자! 집 가기 아쉬워가지고 여기 트레이더스 왔는데 사실 그냥 소고기만 사러 온 건데 사다 보니까 소세지도 샀고 이건 뭐지? 음, 뭐 이것도, 아, 돈가스도 샀고 고기도 샀고 회도 샀어요. 그리고 봄이는 지금까지 계속 자요. 지금 한 다섯 시간째 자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래서 뭐라도 해주고 싶어서 소화제를 점점 나눠서 드렸습니다.
베이비하우스 왔어요. 이게 카시트 살 거예요. 여기 부천의 베이비하우스에 왔는데 엄청 넓고 엄청 많아요, 뭐가.
이거 아마 들으셨겠지만 다음 주에 런칭을 해요. 다음 주, 다음 주 금요일 이제 런칭하고요.
짜란.
한 이, 삼 개까지.
왜 이렇게 이뻐?
근데 이제 고객님께서도 생각하시는 예산안이 어느 정도 있어. 뭐 바우처든 뭐든 들어오는 그래서 그 안에서 대충 계산을 해놔요.
에이? 에이? 후, 아침부터 봄이 분유 먹이고 남편은 출근했고 지금 초전책 갖고 놀고 있어요. 이제 슬슬 오늘이 딱 오십 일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먹잠 말고 먹놀잠으로 바꿔보려고 해요. 그리고 수면교육도 다시 한번 정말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엄청 많이 컸어요. 다리도 엄청 길고 진짜 이뻐버리잖아. 남편이 하도 비타민을 안 먹어서 어머님이 이번에 비타민을 진짜 많이 사다 주셨거든요. 거의 한 오십만 원어치 막 이렇게 사주셨는데 남편이 출근할 때 이렇게 먹으라고 물까지 같이 세팅해놨어요. 진짜 너무 자상해버려. 아이고. 음. 괜찮아. 괜찮아. 음.